부처님 오신 어린이날 부처님과 어린이 군대의 콜라보.
웅성웅성.
먹고 초파일이라서 법당에 종교활동 한번 와봤더니 웬 동자승들로 법당이 북적거리네.
허허, 오랜만이구나 순례자요.
나무아미타불.
법사님, 이 친구들은 다 뭐랍니까?
어린이날을 맞아 군종 체험을 하러 온 잼민이들이란다.
아니, 굳이 삭발까지 하면서 그런 걸 한다고?
그래야 리얼리티가 사니까.
관세음보살.
마침 잘 왔다. 얘네들이랑 좀 놀아주렴나. 자, 여기 바람개비.
아재아재 용식아재.
왜 날 빼? 자, 얘들아, 여기 바람개비 보렴. 이렇게 들고 달리면
탱글탱글.
우와!
신기하지? 자, 그럼 다들 하나씩 줄 테니까 저기까지 한 바퀴 돌고 오렴.
와, 신난다.
히.
앗!
히.
내 바람개비가?
아나, 또 광풍이 부는 기가?
후후, 다 망가뜨려버리겠다.
이 마구니놈 그럴 순 없지. 헉.
아연.
오, 바람개비가 다시 붙고 있어.
그것도 만자로 뭐지? 이 조아는?
후, 마음과 불법이 하나가 되면 만가지 어려운 일들이 사라진단다.